Blue eyes, I could see you keeping me wavy. You are made of dreams. I'm into it, just moving like a shot in the
네, 안녕하세요. 이칸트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제 채널에서 처음 소개하는 종류의 제품인데요. 바로 인터컴입니다. 여러분, 인터컴이 뭔지 아세요? 바로 요렇게 생겨가지고, 네, 우리 피씨방에서 보는 헤드셋처럼 생겼죠. 여러분들 공연장이라던가 아니면 예능 프로그램에서 제작진들, 뭐 카메라맨들이 이렇게 요런 헤드셋 다들 끼고 야구 모자 쓰시고 마스크하고 다니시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이게 바로 뭐냐면은 제작팀들끼리 커뮤니케이션 실시간으로 계속 라이브나 어떤 영상 촬영하면서 즉각 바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도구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이크가 달린 헤드셋이니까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냥 이거 벗고서 그냥 말하면 되지. 왜 이런 걸 끼냐. 근데 지금 우리가 바로 옆에 있다면 바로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저는 여기 있고 다른 감독님은 저기 한 삼십 미터 넘게 떨어져 있고 뭐 이런 경우도 있겠고요. 공연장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공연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센터 그리고 left, right, side cam을 놓고 또 근접캠, 뭐 짐벌 감독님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 명에서 구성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거리가 먼데 큰 소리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헤드셋으로 그냥 우리가 말하거나 아니면 통하는 것보다 작은 목소리로도 명확하게 실시간으로 간다는 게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거의 방송, 뭐 공연, 팀 영상 촬영에 사용하곤 했었는데요. 그게 가격도 싸지도 않았고 제품도 많이 다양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뭐 카메라, 조명, 마이크, 많은 아이템들이 이제 일반 취미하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제품 수도 다양해졌고 가격도 많이 착해졌잖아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제품도 나왔고, 그리고 무선 주파수만 사용하던 과거와 달리 와이파이 신호 체계를 이용해서 좀 저렴한 제품도 많이 나왔거든요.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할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제품 어떤 제품인지 함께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네, 이 제품은 신코사의 X-Talk X Pro라는 제품이고요. 네, 총 다섯 개 세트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 그럼 처음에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어, 헤드셋 상태는 이렇습니다. 얘가 마스터, 나머지 파란색 네 개가 slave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섯 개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가 있고요. synco의 기본 버전에서는 여기 안테나가 없었어요. 여기 안테나가 없었는데 이 안테나가 아마 수신율이나 delay 같은 걸 좀 더 줄여주는 그런 업그레이드 된 걸로 보시면 되고요, 디자인이. 그리고 머리가 크신 분을 위해서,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제끼면 네, 이렇게 배터리가 나오는 형식입니다. 여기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가죽 재질로 헤드셋이 되어 있는데 그냥 평범한 네, 제품들의 기본 퀄리티는 해주고 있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올인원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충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특징을 이제부터 한 가지씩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특징은 full duplex 방식으로 서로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특징입니다. 뭐 쉽게 말하면 실시간 대화를 끊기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우리가 무전기 같은 거 보면은 뭐 응답하라 오버하고 손을 떼야지 상대방 말할 때는 내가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인터컴은 상대방이 말하건 나, 내가 말하건 우리가 전화통화처럼 그냥 실시간으로 계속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master free라는 건데요. 네, 우리가 인터컴은 보통 마스터랑 slave, 내가 오더를 내릴 수 있는 주인, 그리고 그 오더를 받아서 그냥 들을 수 있는 slave, 네, 종속적인 헤드셋으로 보통 나눠져 있어요. 네, 마스터 하나, slave 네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는 무조건 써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뭐 mute라던가 전체적으로 그룹 지정이라던가 마스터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마스터 하나에 뭐 두 명이면 slave 하나, 세 명이면 slave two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마스터를 자주 쓰다가 고장나게 되면은 어, 네 개가 남아있는데도 마스터를 할 수가 없잖아요. slave만 네 개만 있으니까. 근데 master free를 통해서 slave도 옵션을 통해서 마스터로 바꾸게 되면은 어, 얘가 또 마스터가 되면 나머지 세 개는 slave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섯 개 세트에 보통 마스터 하나, slave 네 개가 있는데 마스터가 고장났기 때문에 어, 또 마스터 하나를 별도로 또 구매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굉장히 합리적이죠. 그럼 slave를 또 쓰면 되니까. 네, 세 번째는 부스터 모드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좀 더 주파수를 극대화시켜 가지고 통신이 잘 안 될 때 부스터 모드를 키면 좀 더 강한 전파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게 하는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특징은 이 제품은 인터컴 사이에서 거리는 오백 미터까지 통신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것도 제가 테스트한 게 있기 때문에 나중에 몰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공연장이라던가 뭐 결혼식장, 축구장 다 이런 게 백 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 미터 안에서 많은 게 이루어져요. 하지만 뭐 지금 제가 공연장이라고 해서 뭐 잠실 주경기장이라던가 아니면 우리 가수분들이 서울에서 콘서트하는 그런 큰 경기장 이런 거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축구장 하나가 백오 미터 정도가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백 미터가 얼마나 넓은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예를 들면 사람이 많은 곳, 그리고 사람이 없고 야외, 이렇게 두 가지 했는데 그 테스트 결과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감독님 지금 보면은 한 분은 저쪽 길로 계속 가주시고 한 분은 이쪽 길로 계속 가주세요. 네, 지금 저는 지금 중앙에 있고요. 지금 양쪽 감독님은 좌우로 그 이동을 하셨는데요. 지금 보게 되면은 한 이백오십 미터 이상은 가실 것 같아요. 지금 제 말이 끊기나요?
아니요, 전혀 안 끊깁니다.
어, 말, 예, 잘 들립니다.
자, 끊기는 건 없어요?
네, 끊기는 건 없, 없습니다.
어, 끊기는 없는데, 지금.
제가 지금 숫자를 말할 테니까 그대로 말해보세요.
그죠?
십칠만 사천이백육십오.
십칠만 사천이백육십오.
감독님들 그러면 좌우로 가주시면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갈게요. 끝까지 가세요, 이번에도.
네.
자, 고고싱.
지금 들려요?
어, 지금 백 미터 좀 안 된 것 같은데,
끊겨요?
예, 여기 이제 스파이더 매장 쪽인데, 여기서 끊기네요.
어,
지금도 끊기나요?
저도, 저는, 잠깐만, 끊기기 시작해요.
지금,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두 감독님 간의 거리는 지금 꽤 멀잖아요. 그쵸?
한 이백 넘을 것 같,
근데 지금 두 감독님 간의 이야기도 감독님들 들리는 거죠, 지금?
네, 들려요.
어, 예, 들립니다, 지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보셨다시피 뭐 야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백 미터 정도는 떨어져서 통신이 원활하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실내 같은 경우에 정말 사람 많았잖아요. 백 미터 이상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부스터 모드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백 미터 이상은 사용해 볼 수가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목록을 써가는데 부스터 모드를 테스트 해보지 못했는데 나중에 제가 또 부스터 모드 따로 테스트 해보고 기회가 있을 때 그때 따로 또 영상을 제작하던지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은 또 에이아이 기반의 noise cancelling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noise canceling 하면 이제 많은 분들도 좀 기본적으로 아실 거예요. 생활 소음들, 차 소음, 바깥이라면 길거리 소음,
노이즈 cancelling은 어때요? 아까 전에 끄고 이동했을 때랑 지금이랑 다른가요?
어, 예, 많이 달라요.
이런 것들을 차단시켜주고 좀 더 커뮤니케이션 잘 들릴 수 있게 하는 건데요. 뭐 공연장 같은 경우에 엄청 시끄럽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들을 차단시켜서 좀 더 명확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 배터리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스펙으로 보게 되면 이 스물네 시간 동안 써도 끄떡없다 그래요. 완충일 경우에는 제가 스물네 시간을 켜서 테스트 해보지 못했지만 제가 거의 한 다섯 시간 정도 테스트한다고 사용을 했었는데 다섯 시간 정도 사용을 했어도 거의 배터리가 많이 닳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고, 보통 우리가 스펙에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실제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스무 시간 정도는 충분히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은 백구십사 그램이래요. 매우 가볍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착용을 해서 뭐 머리가 눌린다던가 아니면 무겁다던가 그런 느낌은 거의 없었고요.
아, 혹시 뭐 좀 불편함 있다거나 이런 건 없으셨나요?
아, 뭐, 일반 오히려 헤드셋보다도 가벼운 것 같은데, 아, 일단 뭐 한쪽이 없어서 그런 건지 어찌.
아, 한쪽, 한쪽이 없어서 그런 것이 있는데 엄청 가볍습니다.
아, 네, 가벼워요, 가벼워.
그리고 안쪽 귀는 부드러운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 그리고 쿠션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헤드셋은 삼 점 오 파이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삼 점 오 단자를 연결하고 카메라에 연결하게 되면은 카메라에서 나오는 소리를 우리가 이어폰으로 듣듯이 바로 실시간으로 들을 수가 있어요. 이 헤드셋을 들고 나가서 이걸로 수음을 하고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특징으로는 열세 개까지 함께 한 그룹에서 통신이 가능하다고 해요. 저는 뭐 솔직히 가장 많은 크루 사용한 게 한 네다섯 명이기 때문에 다섯 개 세트 충분하지만, 정말 좀 더 크게 하시는 분들, 뭐 교회 행사라던가 아니면 공연인데 굉장히 넓어서 다섯 명 이상의 제작진이 투입이 된다면 열세 개까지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특징으로 지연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스펙상으로는 영 점 일이 초라고 되어 있거든요. 거의 느낄 수 없는 느낌이고요. 네, 이런 정도의 타임은 정말 라이브에서 우리가 음악 캠프 같은 음악 방송 있죠. 뭐 A캠, B캠 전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식으로의 정말 정밀한 초를 나누는 그런 라이브가 아닌 경우에는 크게 상관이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제가 그때 테스트할 때 다른 감독님한테 물어봤는데 거의 느낄 수가 없는 수준이라고 했거든요.
크게 좀 느리다라고 느껴지는 것도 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느리다는 게 아니고, 아예 없지 않다, 이제 그 정도 느낌이에요.
네?
예, delay가 아예 없진 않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누가 사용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 예전에는 방송국 그리고 공연 뭐 아니면은 뭐 런닝맨이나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같은 예능 같은 경우에서 야외에서 많이 감독님들을 끼고 다녔는데, 제가 인트로에 말씀드렸듯이 많이 저렴해지고 그리고 제품들이 다양화되었기 때문에 와이파이 신호를 사용하는 제품도 나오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제일 특징적인 사람은 제가 첫 번째 그룹은 웨딩입니다. 요즘에 웨딩 같은 경우에는 스냅 하시는 분들, 영상 하시는 분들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같은 업체에 있는 분들 벌써 사용하고 계신 분도 있어요. 잘 사용하고 너무 좋다 하시더라고요. 아마 웨딩 업계에서 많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영상 촬영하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아니면 소규모 크루 또는 소규모 프로덕션 제작팀도 여러가지 영상, 공연이나 뭐 스케치, 라이브 여러 가지 다용도로 사용하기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 제품은 뭐 좋은 것만 있다, 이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단점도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형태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분들 리뷰에서도 나왔던데요, 단점으로. 저도 그걸 단점이라고 느꼈거든요. 일단 여기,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요 케이블, 요 꼬부리 케이블이 너무 위험에 노출돼서 끊길 것 같아요. 좀 사용을 하다 보면은 너무 위험에 잘 노출돼 있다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다른 분들도 저도 느꼈는데 이 마이크 텐션, 이 마이크 텐션이 조금 더 강했으면 어떨까 싶어요. 자주 사용하다 보면은 아예 마이크가 툭 떨어질 것 같은 느낌. 아직 떨어진 건 아니죠. 왜냐면 얘는 거의 사용을 안 했으니까. 근데 좀 약해 보인다. 좀 더 단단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뭐 다음에는 그런 걸 좀 보완해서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delay, latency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사 와이파이 신호를 사용하고 있는데 조금 더 고급 라인으로 가게 되면 무선 주파수를 사용합니다. 그런 제품은 거의 latency도 없고 좀 더 수신거리나 여러 가지로 장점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가성비로는 뭐 이 정도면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단점이기 때문에 한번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가성비죠. 이 제품은 거의 하나당 십만 원대 초반이에요. 다섯 개 세트로 지금 관부가세 하게 되면 육십만 원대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전에는 진짜 인터컴 하나 사려면 정말 큰맘 먹고 샀어야 되거든요. 뭐 한 다섯 개 세트 같은 경우에는 뭐 백오십, 이백만 원 이렇게 줬어야 되는데 육십오만 원이면 어 정말 저렴해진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품질이 나온다. 괜찮은 거거든요. 그리고 장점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활용도가 너무 크게 잘 나온 제품이라는 거예요. Pre-master mode라던가 아니면은 카메라 모니터링으로도 이 헤드셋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런 것들은 정말 많은 경우에서 우리가 덕션이라던가 영상 제작자들이 어떨 때 사용한다 이걸 많이 알기 때문에 그런 편의성을 넣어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오늘 synco의 X-Talk X Pro 제품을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인터컴은 아마 더 많이 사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이참에 인터컴 하나 가성비 제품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도 사용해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